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자, 오늘 나온 바조, 바티스투타 그리고 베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조는 어, 다이나믹 드라이브 그리고 올인 패스를 달고 나왔고, 바티스투타는 올인 피니싱과 어, 저공 비행슛, 그리고 베론은 어, 마마페를 달고 나왔습니다. 우리 바조가 올인 패스가 아니라 마마페를 달고 나왔다면 또 어땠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은 베론 먼저 보도록 하죠. 어, 이선 침투로 나온 베론, 공격형 미드필더고요. 키가 백팔십이, 몸무게 칠십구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커난 안정, 반대발 정확도 보통. 자, 부스터는 밸런서가 부스터 되고요. 라이징 슛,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바깥 감차. 와, 와, 죄송합니다. 마마페를 달고 나왔다고 했는데, 아, 올인 패스였어요. 제, 죄송합니다. 어, 올인 패스, 그 낮은 로빙 패스, 투쟁심. 자, 이렇게 기술을 달고 나왔는데, 어, 추가적으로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어, 어, 공격형 미드필더로 쓸 때는 pinpoint 일단은 달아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씨엠에프일 때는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그리고 공통적으로는 어, 더블 터치, 어, 뭐 이런 것들, 발재가 뭐 룰렛 따르셔도 되고, 뭐, 뭐, 어, 뭐, 뭐, 그 뭐야, 어? 어, 컷 비하인드 턴 달아도 되고, 어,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니까 일단 요것만 적었거든요. 음. 자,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격형 미드필더로서는 저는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일단 어, 드리블 체감이 키가 백팔십이에 요 정도다. 뭐 체감이 안 좋을 수가 없죠. 어, 체감은 충분히 좋을 것이고, 그리고 땅볼 패스 너무 좋고요. 플라이 패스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골결이 다른 공격형 미드필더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 예, 요즘 나오는 공격형 미드필더에 비하면 조금 낮은 편이에요. 하지만 이선 침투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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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플레이 스타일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예, 그리고 수비력이 어, 제가 두 개는 올려줬거든요. 어, 공격형 미드필더로 만들 때는 안 올리려고 했는데 워낙 수비력이 좋기 때문에 조금 올려주는 게 이득이지 않을까 싶어갖고 전방 압박하라고 두 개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스피드 아주 빠르진 않아요. 어, 그렇다고 느린 것도 아닙니다. 자, 킥파워 아주 매력적이고요. 피지컬도 꽤나 괜찮죠. 오, 피지컬도 꽤나 괜찮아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골결은 조금 낮아. 하지만 골을 못 넣을 수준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수비력은 공격형 미드필더 치고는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거 너무 매력적인 거죠. 수비를 잘하는 공격형 미드필더 얼마나 믿음직합니까? 그죠? 어?
그 외에는 뭐 스피드가 아주 빠르지 않다는 것, 어, 그거 말고는 지금 베론은 어, 흠잡을 데가 없다. 어, 공격 센스가 물론 낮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이제 뭐야 off the ball 움직임에서 가속도가 붙는 것, 뭐 이선 침투 때 가속도가 붙을 때 공격 센스가 낮아가지고 어, 아주 빠르게 빨라지진 않겠지만, 어, 뭐 보통 공격 미, 미드필더는 공격형 미드필더는 공격 센스가 낮기 때문에 에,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에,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씨엠에프 한번 볼게요. 씨엠에프로 갔더니 일단은 수비력을 조금 많이 올렸습니다. 어, 수비력 여덟 개 올렸고요. 골결을 조금 낮췄어요. 어, 어차피 씨엠에프 슛할 기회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근데 이선 침투니까 그래도 침투는 좀 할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팅이 조금 낮은 편이에요. 어, 씨엠에프여도 팔십 초반. 사실 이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이 골결 팔십일이 기본적으로 씨엠에프에서 가져야 할 골결정력 정도거든요. 응? 베론은 어, 일단은 기본보다도 조금 골결이 낮다. 자, 연계는 기가 막히죠. 땅볼 패스 너무 좋고요. 어, 플라이 패스 너무 좋고요. 그리고 볼 간수도 볼키핑도 높아서 어, 잘 됩니다. 자, 하지만 순발력과 균조, 어, 요 부분은 제가 민첩성을 조금 낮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빠릿한 움직임은 에, 조금 아쉬울 것이다. 음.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베론이, 베론이 필뽑이 되려면은 저는 수비력이 구십 초반은 찍어줬어야 되지 않나. 혹은 골결이 어, 팔십 중반, 중반 이상은 됐어야 되지 않나. 어, 필뽑급이 되려면 어, 중후반은 됐어야겠다. 어, 그런 부분에서 베론은 절대 필뽑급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부스터를 추천드린다면 볼운반 기술, 판타지스타, 레지스타, 빌드업, 정확한 기, 볼 protection, 볼 protection. 자, 이게 새로 나온 것들이 좀 있는데 제가 아직 숙지를 잘하지 못해갖고 좀 읽어보면서 몇 개만 추가를 했거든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보면서 어, 요거 외에도 분명히 조금 여러분들한테 맞는 부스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제가 아직 숙지가 정확히 안 돼갖고 한 번씩 쭉 읽어보면서 어 이거 필요하겠다 싶은 거를 대충대충 넣어봤다. 음, 자, 이렇게 베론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바티스투타 박스 안에 여우로 나왔고 씨에프 키가 백팔십오, 몸무게 칠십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커너 단정, 반대발 정확도 높음. 부스터는 strength가 부스터 되고요. 헤딩, 커브 컨트롤, 라이징 슛, 중거리 슛, 저공비행, acrobatic 슛, 원터치 슛, 올인 finishing, 공중볼 경합, 투쟁심. 자, 바티스타는 올인 finishing까지 너무 좋았지만 저공비행을 또 달고 나왔습니다. 아, 저공비행. 우리가 공격수로 신들린 슛을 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사실. 어, 중거리 슛으로 신더, 아니, 신들린을 하려면은 압박이 좀 적어야 돼. 에, 씨에프로 신들린 슛하기에는 그렇게 여유롭지 않다. 그래서, 어, 저공비행 슛은 너무나도 아쉬운 기술이다. 자, 기술 추천드린다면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바깥 감차, 커트 비하인드 턴, 더블 터치, 뭐 엘라스티코 스텝 컨트롤 이렇게 달면 네마르 더터도 나가고요. 뭐 룰렛 따르셔도 되고요. 음, 그렇게. 자, 능력치 보도록 할게요. 씨에프로 만들어봤는데, 자, 스피드 빨라요. 어, 스피드 빠르고 공센 나쁘지 않아요. 공센 괜찮아요. 키파워 너무 매력적이고요. 볼 간수도, 어, 좋진, 좋진 않지만 평균보다는 조금 낮은 정도의 수준의 체감을 줄 것 같아요. 어, 평균보다도 조금 둔탁한 느낌. 자, 균조도 굉장히 낮고요. 순발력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모로 체감은, 어, 평균보다는 조금 낮은 느낌. 어, 그, 뭐, 막 체감이 좋다라는 생각은 못할 것 같다. 자, 골결 뭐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헤딩슛도, 어, 나쁘진 않습니다. 어. 점프력이 어, 그리 좋지 않아요. 키가 백팔십오밖에 안 되는데 그리 좋지 않고, 피지컬은, 어, 좋죠. 피지컬 이 정도면 충분히 좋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바티스투타도 절대 필뽀급이 될 수 없는, 여기서 바티스투타가 필뽀급이 되려면 점프력 구십 이상에 헤딩도 구십 이상 됐어야죠. 그죠? 어, 그래야 호날두 조금 이제 호날두 따라갈랑 말랑 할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면은. 근데 게다가 여러분들 우리가 뭐 싫어하는, 어, 별로 안 좋아하는 박스 안에 여우로 나왔고요. 그리고 또 빠, 얘가 또 그 뭐, 뭐, 그 뭐야, 필뽀급이 되려면은 헤딩이 만약에 그대로다 그러면은 드리블 쪽이 구십, 에, 구십 초중반은 됐어야 되지 않나. 어, 균조도 역시, 음, 팔십구 반은 최소 찍어줬어야죠. 어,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드리블 쪽이. 자, 여러모로 바티스투타 절대 필뽀급 아니고 역시나 뽕만용이다. 키파워가 구십팔이기 때문에 아, 뽕맛 기가 막히죠. 음. 이풋볼도 피파처럼 성능에 비해 인게임에서 안 좋거나 성능에 비해 인게임에서 좋은 선수 있나요? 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능력치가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능에 비해 어, 얘는 좋다. 그러니까 능력치에 비해 얘가 좋다. 어, 능력치는 너무 좋은데 얘가 별로다. 이런 거는 저는 솔직히 뭐 느껴본 적은 없어요. 개인적으로는 능력치가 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능력치 외적으로 뭔가 뭐 off the ball, 뭐 off the ball 움직임이 다르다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능력치가 좀 크게 작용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근데 뭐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자, 부스터는 볼운반 민첩성, 슈팅, 스트라이커 센스, 공중볼, 어, 공격 크리에이터, ball protection, breakthrough, strength, off the ball을 추천드리는데 더럽게 많이 추천해드리죠? 어, 저는 어, 모든 부스터들이, 어, 대부분의 부스터들이 장단점이 다를 뿐, 어, 꼭 이걸 해라 이렇게 추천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저는 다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맞게 쓰시면 될 것 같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바조 보도록 하죠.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요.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백칠십사, 몸무게 칠십삼 킬로그램, 오, 컨한 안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습니다. 오른발잡이인데 매우 높은 양발잡이. 자, 부스터는 기술이 부스터되고요. 노굴희 목소리 이상해? 왜? 목소리 이상해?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마이크 목소리 좋은데? 더블 터치, step on 컨트롤, 다이나믹 드라이브, 커브 컨트롤, 중거리 슛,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바깥 감차, 올인 패스. 자, 바조는 일단은 다이나믹 드라이브와 올인 패스를 달고 나왔습니다. 마마페가 안 달린 게 너무나도 아쉽다. 올인 패스는 내가 자세가 안 좋을 때 이렇게 발동이 되지만 마마페는 언제나 발동이 된다는 것. 마마페가 저는 최고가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기술 달아준다면은 엘라스티코 달면 네마르 더 나가고요. 핀포인트, 투젠심, 커트 비하인드 턴, 룰렛 뭐 요 정도 달아주면 좋지 않을까. 먹먹하다고? 어, 왜? 저 지금 목 상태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뭐지? 자, 어, 바조 어, 공격형 미드필더랑 씨에프 버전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자, 공격형 미드필더 버전 볼게요. 자, 뭐 체감이 미쳤죠. 체감이 안 좋을 수가 없다. 너무 좋다. 근데 피지컬 무려 제가 네 개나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칠십육밖에 안 된다. 피지컬은 다소 조금 낮은 편입니다. 자, 스피드 굉장히 빠르고요. 킥파워 미쳤고요. 뭐 공센 순발력 다 좋고, 그리고 땅볼 패스 너무 좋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가 와, 땅볼 패스가 구십이 넘어간다. 너무 좋죠. 물론 제가 어, 일곱 개나 올리긴 했어요. 왜냐하면 플라이 패스가 상대적으로 많이 낮습니다. 로빙 스루 할 때, 어, 플라이 패스가 개똥같이 날아갈 확률이 꽤나 있다. 어, 바조는 땅볼 패스 너무 좋지만 플라이 패스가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자, 골결 충분히 좋고요. 자, 바조는 공, 플라이 패스와 피지컬만 빼고는 뭐 모난 데가 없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죠? 완벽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씨에프로 만들어 봤습니다. 씨에프. 자, 패스는 좀 빼주고요. 골결 위주로 올렸고요. 자, 이렇게 올렸더니 일단 뭐 드리블 체감 다이나믹 드라이브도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괜찮다. 어, 드리블 체감 역시나 너무나도 좋고요. 스피드 미쳤고요. 피지컬 역시나 아, 조금 아쉽다. 아, 피지컬 여전히 아쉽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에프인데 땅볼 패스가 팔십사다? 어, 너무나도 좋죠. 영 티어죠. 어, 땅볼 패스 영 티어. 자, 요 점이 너무 좋죠. 공격수인데 옆에 있는 어, 나의 선수에게 어시스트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다. 어, 바조는 씨에프나 공미나 둘 다 너무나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 누구야? 그 누구야? 뎀벨레. 예, 뎀벨레도 피지컬이 약하잖아요. 근데 뎀벨레는 연계가 안 좋잖아요. 어, 근데 바조는 땅볼 패스가 좋다. 아, 근데 뎀벨레는 마마페가 있지. 아, 마마페가 무시 못하죠. 어, 어쨌든 뎀벨레처럼 피지컬이 약하고 빠른 공격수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바티드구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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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부스터는 민첩성, 뽀른발, 기술, 판타지스타, 슈팅, 스트라이커 센스, 볼 protection, 어, breakthrough, off the ball, 정확한 킥, 공격 크리에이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조는 솔직히, 어, 솔직히, 솔직히, 어, 필뽑급이 되려면 플라이 패스가 팔십 중반 이상, 팔십칠 이상은 됐어야 된다고 보고요. 피지컬도 팔십 정도는 넘어가줬어야 되지 않나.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조 충분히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지만 대체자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은 공격형 미드필더 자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다 될것. 요렇게 살펴봤고요. 네.